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이아리입니다. 아, 제가 오늘 얘기하려고 가져온 주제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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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스 보이스입니다. 믹스보이스, mixed voice라고도 하죠. 아마 우리 보컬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믹스 보이스에 대해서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저도 믹스 보이스라는 거에 대해서 처음 들었을 때, 어, 뭔가 뭐를 섞는다고? 그럼 그걸 섞으면 고음이 막 쉽게 편하게 아름답게 된다고? 야, 이거 무슨 필살기 같은 건가 본데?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하지만 제가 이 믹스 보이스를 공부하면서 알게 된 것은 믹스 보이스를 뭔가 어떤 기술, 어떤 저런 기술을 내가 습득하면 내가 뭘 할 수 있다, 이런 기술로 보기보다는 내가 올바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발성 연습을 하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다다르게 되는 어떤 상태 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요지는 우리 믹스 보이스에 집착할 필요 없어요. 내가 올바르게 연습하면 그냥 이상적인 상태로 우리가 가게 되거든요. 하지만 분명히 이거를 공부함으로써 어떤 이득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믹스 보이스를 공부를 하면서 음, 제 머릿속에 이상적인 상태를 그리면서 연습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이것을 통해서 고음을 내가 원하는 때 안정적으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낼 수 있는 컨트롤하는 힘을 가질 수 있게 되었거든요. 이런 관점에서 제가 고음을 하고 싶어 하시는 학생들에게 믹스 보이스에 대해서 한번 제 버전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잡다한 설명 그냥 끊어버리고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믹스 보이스라는 것은 후두 소리와 연구개 소리가 함께 믹스되어서 발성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믹스 보이스의 정의로 뭐 흉성과 두성을 섞는 것이다, 빠사지오다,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시죠. 이 설명도 올바르고 유의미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딱 저 같은 경우에는 후두 공간과 연구개 공간의 소리를 함께 믹스해서 내어주는 것이다라는 설명을 들었을 때 저는 느낌이 확 왔어요. 그 흉성, 두성 이런 얘기에서 감이 안 오셨던 분들도 제 설명을 들었을 때 감이 오히려 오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제가 좀 더 자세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 후두라는 것은 무엇이냐? 후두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우리가 말하는 목소리가 만들어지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목 안쪽에요, 성대라는 근육이 있는데요. 성대는 후두 조직의 일부입니다. 이 성대는 아주 여린 두 개의 근육 조각이기 때문에 이 근육 조각을 보호를 해줘야 우리가 계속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연골과 근육들이 성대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으로 이 목을 만져보면 후두의 일부분을 우리가 만질 수가 있습니다.
만져지시나요? <laughs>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담스 애플이라고 하죠. 그게 바깥으로 이제 돌출되어서 발달이 되어 있게 됩니다. 이 후두는 연골과 근육들의 어떤 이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물렁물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품을 하거나 침을 삼킬 때 이 후두가 움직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한번 손을 대고 우리가 침을 한번 삼켜볼까요? 이 전체 후두가 위로 이렇게 올라붙었다가 딱 내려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후두는 소리가 나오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후두가 올라붙으면 우리는 고음에서 목소리가 조금 좁아지면서 더 이상 목소리가 나지 않게 됩니다. 후두가 올라간 채로 우리가 노래를 하게 되면 아 이런 식으로 목이 압박되면서 목이 조이는 느낌을 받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후두를 우리가 원래 위치, 안정적인 위치에다가 놓고 노래할 필요성이 있고, 그래서 나오는 얘기가 후두의 안정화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후두 안정화라는 거 이렇게 어려운 개념 아니죠. 자, 후두 소리에 대한 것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 연구개는 무엇인가? 우리 입 안에 입천장은 연구개와 경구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혀로 입천장을 한번 쓸어보시면 앞니 뒤에 부분은 딱딱하고요. 목젖의 앞부분에 있는 입천장은 물렁물렁합니다. 거기에는 뼈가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연구개 혹은 여린 입천장이라고 합니다. 이 연구개 소리의 대표적인 예로 소프라노들이 사용하는 두성을 예로 들 수가 있어요. 소프라노들은 순수한 두성만을 사용해서 아주 높은 소리를 아름답고 편안하게 내죠. 그 소프라노 두성의 예를 제가 한번 들어드리면 Think of me, think of me fondly when we said goodbye 이런 식으로 가요 발성과는 확연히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왜 후두의 소리와 연구개 소리를 섞어야 고음이 나나요? 우리가 평소에 내고 있는 이 진성, 즉 후두 공간을 사용한 소리만으로 고음역대까지 소화하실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일정음 이상에서 후두와 연구개의 소리를 함께 믹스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요. 이것을 믹스보이스, mixed voice라고 합니다. 그러면 mixed voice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평소에 말을 할 때 목 안에서 목 안쪽이 확장된 그런 편안한 느낌을 먼저 찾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 호흡을 크게 한번 마시고요. 내가 평소에 내는 목소리로 그냥 허 하고 한번 소리를 내보세요. 허. 이때 내 목 안쪽의 느낌을 찾으셔야 되는데요. 사과를 크게 한 입 베어문다고 생각하면서 턱을 살짝 벌려주셔야 됩니다.
요렇게요. 이렇게 턱을 벌리셨으면 이번에는 이 눈앞에 바로 있는 사람 말고 좀 멀리 있는 사람한테 내가 조금 멀리 있는 사람을 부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소리를 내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바로 옆에 앞에 있는 친구한테는 야, 야 이렇게 하지만 멀리 있는 친구를 부를 때는 야! 야! 이렇게 소리를 내잖아요. 그 느낌을 생각하시면서 입은 사과를 문 것처럼 소리를 내는 느낌은 멀리 있는 친구한테 내는 것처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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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를 한번 내보세요. 이 발음을 하시면서 내 목 안의 느낌이 평소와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잘 느껴보세요. 평소와 약간 다르지 않나요? 그렇다면 후두 안정화를 하신 거예요. 우리가 후두가 잘 안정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말 물리적으로 그냥 손을 대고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내가 침을 삼켰을 때는 후두가 위로 올라붙지요. 그런데 내가 이 후두를 잘 고정한 상태에서 소리를 냈다면 올라가는 느낌이 나지 않을 겁니다. 하, 하. 네, 요렇게요. 그리고 후두가 안정되었는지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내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내 목소리를 스스로 관찰을 했을 때 목에 어떤 조여지는 목소리 그리고 목이 잘 열린 목소리 두 가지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냥 듣는 게 조금 분간이 안 된다라고 하면 나의 목소리를 한번 녹음을 해서 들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 연습을 하면서 이제 후두의 감을 찾을 때 제가 좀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영상이 있어요. 되게 유명한 발리에서 생긴 일이라는 드라마에 조인성 씨가 주먹을 물고 오열하는 되게 유명한 장면이 있는데요.
어. 글쎄.
저는 이미지적으로 그 이미지를 상상하면서 이 후두 안정화 연습을 하면 연습이 그렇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 입안에 주먹이 들어와 있다 이런 느낌으로 저는 상상을 하면서 좀 재밌게 연습을 합니다. 자, 이제 중음에서 조금 고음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데요. 후두 안정화를 통해서 중저음에서 내가 어느 정도 충분히 보이스가 만들어졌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조금씩 음역대를 올리면서 연습을 해봅니다. 이때 처음에는 소리를 너무 강하게 내지 마시고요. 성대 접촉을 약간 약하게 해서 고음까지 한번 연결해 봅니다. 허, 허 에서 고음으로 연결을 합니다. 허, 허. 자, 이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후두가 올라갔는지 안 올라갔는지 어떻게 체크한다? 직접 한번 손 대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후두 안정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연구개 소리를 믹스를 하나요? 이런 질문이 생기실 거예요. 근데 사실요, 후두 안정화하는 것과 연구개 드는 것이 제가 뭐 각각 다른 것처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후두가 안정되는 것과 연구개가 잘 들리는 것, 이 두 가지는 서로 작용 반작용의 관계예요. 그래서 후두를 잘 내리시면 연구개는 어느 정도 자연적으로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목 안쪽에 우리가 공간을 확보를 잘 하게 되고, 마치 자동차 엔진의 기통이 조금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우리 입안의 공간이 커지니까 우리가 쓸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지고, 그러면 고음의 위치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서 연구개를 조금 더 잘 올릴 수 있는 방법이요, 정말 쉬운 방법이 하나 있어요. 바로 웃어주는 건데요. 잘 우리가 웃어주면서 광대뼈를 쓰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근육들이 사실 정말 신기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광대뼈를 올려주면 우리 목 안쪽에 있는 연구개가 싹 위로 올라붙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러면 우리 여태까지 연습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턱 먼저 사과 베어문 것처럼 열려야 되죠. 그 다음에 목 안쪽이 확장되는 듯한 열린 느낌 유지해주고, 그리고 미소를 지으면서 광대뼈는 위로 올려줘서 연구개를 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허발음으로 허밍하듯이 연습해 볼게요. 자, 이 연습을 하면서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선생님, 이 어 하는 이 소리를 노래에다가 어떻게 써요? 뭐 이렇게 연습하니까 성대도 뭐 조금 뭐 편안하고 고음도 목 열린 채로 나긴 하는데 이 소리를 노래에 쓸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요, 우리 몸에 발성을 내게 해주는 후두와 그 다음에 연구개는요, 근육이 있다고 했어요. 근육은요, 반복 운동을 하면 강화됩니다. 뭐라고요? 반복 운동을 하면 근육이 강화가 돼요. 우리가 헬스를 할 때도 처음에는 저강도로 반복 운동을 하게 되면 점점 중량을 늘릴 수가 있게 되죠. 이 연습을 통해서 근육의 힘을 길러주시면 우리가 조금 조금씩 힘을 붙여가면서 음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점 힘을 붙여가면서 이제 내가 이렇게 목을 열고 음을 붙일 수 있다면 이제는 이 입꼬리를 같이 올려주면서 나중에는 발음을 하게 되어주면 우리가 알고 있는 노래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실용음악적인 발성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연습 되게 다양하게 하실 수 있는데요. 허 발음으로도 하실 수 있고요. 어, lip trill이나 lip bubble이나 혀 trill로 연습하셔도 진짜 좋아요.
자, 제가 여태까지 믹스 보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믹스 보이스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멋있는 소리를 내는 거는 오랜 시간의 수련이 어쩔 수 없이 필요하죠. 근데 원리 자체는 정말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연습은 좀 단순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내 몸의 감각을 관찰하는 것은 아주 예민하게 해야 되겠죠. 우리가 같은 것을 반복하는 성실함, 그리고 우리의 몸의 변화를 관찰할 수 있는 예민함과 지혜, 이것을 갖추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노래를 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믹스 보이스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머릿속을 정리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내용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커버와 강의 영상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에 올라갑니다. 알림 설정 해두시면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개인 레슨 관련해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링크를 아래에다가 남겨두었으니까 그쪽으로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